전세 계약 시 꼭 알아야 할 5가지. 지금부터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내가 계약하려는 임대인이 전세 사기 범죄에 연루된 악성 임대인인지 불안하지 않으신가요? 그럴 땐 걱정 말고 안심전세앱을 통해 조회해보세요. 안심전세앱에 접속해 임대인 정보 조회 버튼을 클릭 후 악성 임대인 명단을 조회하면 집주인 동의 없이도 악성 임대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임대인 정보 조회 버튼 클릭 후 임대인 정보 조회 동의를 요청하면 임대인에게 동의 여부를 묻는 카카오톡 메시지가 전송돼요. 임대인이 본인 인증 후 조회 동의를 해주면 국세 및 지방세 세금 체납 여부와 보증금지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안심전세앱에 접속 후 좌측 하단의 부동산 중개업 조회를 클릭하면 V월드로 연결되어 중개사무소와 중개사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정상 영업 중인 공인중개사인지 꼭 확인하세요. 전세계약서를 작성할 때 추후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 불가 시 계약을 무효로 하고 보증금을 즉시 반환한다는 문장을 계약서 특약사항 란에 기재해 둘 필요가 있어요. 첫 번째로 근저당, 압류, 기존 세입자의 임차권 등기 등 등기부등본상 권리관계 변동 여부 재확인이 필요해요. 다음으로는 건축물 대장 상 위반, 무허가 건축물 여부 재확인, 안심전세앱을 통한 집주인의 세금 체납 여부 재확인이 필요해요.